집수리를 시작하고 싶지만 막막하신가요?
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오늘 확실히 알려드릴게요.
대표님, 요즘 집수리 교육에 관심 많은 분들이 정말 많으시던데 그래도 시작 전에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다면 무엇일까요?
네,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행동하고 실천하는 자세입니다. 교육을 듣기만 하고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가 않아요. 당연히 이것저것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. 암요, 지금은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유튜브만 보면 기술교육, 창업교육 엄청나게 많아요. 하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실행, 실행, 실행입니다.
기술이라는 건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라 몸으로 익히는 거죠.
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 행집사의 교육 방법은 다른 업체와 다릅니다. 실내 교육이 아니라 구십구 퍼센트 현장 중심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사무실에서 아무리 피피티를 본들 뭐 할 거예요? 사무실에서 아무리 풀었다 쪼였다 풀었다 쪼였다 뭐 할 거예요? 현장에서 직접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게 하고 있습니다. 기다리면 해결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눈앞에서 돈을 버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하면 된다, 진짜 된다, 할 수 있다, 정말 배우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실전에서 리얼 백 퍼센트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와우!
와우!
대표님, 그럼 두 번째는요?
두 번째, 바로 돈이 되는 기술입니다. 돈이 안 되는 기술도 많습니다. 하지만 반드시 구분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은 다 이 영상을 보는 이유가 뭡니까? 바로 돈 버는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? 남들이 잘 안 하는 기술, 남들이 안 된다고 하는 기술 터득하셔야 경쟁에서 우위를 유지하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다들 어렵다고 합니다. 그럼 반대로 지금까지 좋았던 적은 언젠가요? 남들이 여러분들 인생, 바로 내 인생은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. 내 인생에서 제일 젊은 날, 바로 오늘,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공든탑을 쌓아간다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고 든든하게 지원하는 행집사가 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그리고 고객층도 잘 설정해야 합니다. 단가 높은 고객층에 맞는 기술을 갖춰야 오래 갑니다.
네, 맞습니다. 맞고요. 바로 이게 세 번째, 고객과의 관계, 즉 마케팅과 상담입니다. 기술자가 아무리 기술이 있으면 뭐하나, 기술자가 오다가 없으면 집에서 놀아야 되는데, 아무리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어도 내가 현장의 주인이라는 마인드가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싸게 싸게는 딴 세상 이야기입니다. 집수리를 싸게 해서 성공한 사람들을 제가 십일 년 동안 하면서 본 적이 없습니다. 시대는 변화하고 있습니다. 브랜드를 공부하셔야 되고 부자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배우셔야 합니다. 행집사는 박리다매를 교육하지 않습니다. 삼만 원, 오만 원 제발 다른 곳에 가세요. 여기서는 더 좋은 기술, 더 행복한 기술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. 하루 한 집을 하더라도 제대로 제가 받고 할 수 있도록 고객한테서 입소문이 날 수 있게끔 멘탈 케어 시켜드리고 브랜드 제품 한 단계 성장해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결국 기술은 손으로 시작되지만 신뢰는 마음에서 완성되는 이야기입니다.
정확합니다. 이 세 가지를 안 배우고 시작하면 정말 백 퍼센트 실패합니다. 하지만 이 세 가지를 다 알려드리는 곳은 대한민국에 바로 행집사밖에 없습니다.
와우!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실패 확률은 빵 프로에 가까워집니다.
이걸 실전에서 직접 보여드리는 곳, 바로 행집사입니다. 세미나에서 더 자세한 것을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